말씀인 누가복음 23장 33절에서 34절입니다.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오히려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길에 동행해 주는 이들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가던 구레네 사람 시몬도 있고 슬피 울며 따르는 여인들도 있습니다. 시몬이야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가면서 불평도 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슬피 우는 여인들의 울음은 구슬프기만 했을 것입니다. 그런 그녀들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오히려 예수님을 위해 울지 말고 그들과 그들 자녀들을 위해 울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부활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보고 있는 예루살렘 성은 곧 마른 나무에 불이 붙듯 맹렬하게 타올라 금세 멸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그 곁에 두 명의 악명 높은 죄수들이 함께 달렸습니다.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악명 높은 두 죄수들 사이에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누가 보더라도 죄인으로밖에 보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억울하고 원통하지만 오히려 자신을 매단 사람들을 위로해 주시며 기도하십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죄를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지금 십자가에 못 박고 있는 자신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것이고 그렇게 행할 수밖에 없는 저 비참한 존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 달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모욕당하셨습니다. 조롱당하셨습니다. 관리들은 그리스도면 자신도 구원해 보라고 비웃었습니다. 군인들은 마취제 역할을 하는 신포도주를 주며 유대인의 왕이여 내려오라 라며 희롱하였습니다. 심지어 십자가에 못 박힌 곁에 죄인 하나도 한편 강도도 나와 우리를 구원하라 라고 모욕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심기가 불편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힘들게 하는 건 따로 있었습니다. 해가 빛을 잃은 3시간의 어둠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해를 치우시고 저주 아래에 버리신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에게 가장 슬프고 힘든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아버지로부터 버림받는 것. 이것이야말로 그 어떤 모욕과 고통보다 더 힘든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를 둘러싼 사람들에게, 심지어 아버지에게 버림받으시고 결국 죽으셨습니다. 버림받으시고 외면당하신 예수님의 뜨거운 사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가 조롱과 저주를 받는 가운데서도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사랑하셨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안타까운 상황을 걱정하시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까지 하셨습니다. 오히려 사랑하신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 역시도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오히려 사랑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사랑을 전하고 향기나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